그리고 이제 결혼이나 상속, 협정 등으로 어, 영지를 계속 넓혀 나갔다. 근데 이제 관리를 지방 집정관과 집사가 했다. 그래서 관리비가 갑자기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필리프 이 세 시대에 비해서 관리비가 여섯 배에 달하면서 이 필리프 사 세는 어떻게든 이 재정을 충당하려고 수입원을 찾게 돼요. 그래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자금을 끌어모은다. 유대인을 체포하고 재단을, 재산을 몰수, 롬바르드족을, 롬바르드족 대금업자를 또 착취, 이런 식으로 닥치지 않고 어, 자금을 끌어모으게 된다. 그 교황과 대립을 하게 된다. 교황이 보니파키우스 팔 세가 어, 성직자한테 과세하는 것을 금했다. 그래서 성직자 과세하는 사람하고 또 납세하는 성직자하고 둘 다 벌을 했어요. 파문하겠다고 해가지고. 근데 필리프 사 세가 그러면 이제 화, 화폐의 국외 반출을 금지하겠다라고 하니까 보니파키우스 그 교황이 양보를 했어요. 그렇게 교황과 대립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천삼백오 년 보르도 주교, 네? 보르도가 어디예요? 프랑스 여기죠. 여기 주교를 이제 교황으로 선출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프랑스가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그래서 클레멘스 오 세가 교황이 됐는데, 어, 로마가 이제 좀 불안하고 안전하지가 않으니까 아비뇽으로 오게 돼요. 교황이 로마에 안 있고. 아비뇽이 어디냐? 이 남부 프랑스 여기에 있어요. 여기서 교황이 거기에 이제 있게 된다. 그래서 또 그래서 이제 프랑스, 어, 교황의 원, 권세에 굴복한 교황들은 천삼백구 년부터 천삼백칠십칠 년까지 아비뇽에 계속 살았다. 천삼백칠십칠 년 교황은 로마로 돌아갔다. 근데 이제 프랑스하고 이탈리아가 계속 다투다가 결국에 두 사람의 교황을 선출했다. 그래서 아비뇽 교황하고 로마 교황이 둘이 병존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필리프 사 세는 성전 기사단의 재산을 몰수했다. 누명을 씌워가지고. 성전 기사단은 그 재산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영지가 좋은 영지들이 많았어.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뭐 문란하다느니 이런 뭐 이단자라느니 뭐 이런 누명을 씌워가지고 그걸 다 뺏었다는 거죠.
그리고 필리프 사 세는 이제 세금을 걷다 보니까 이걸 정당화를 해야 돼. 그래서 삼부회를 수집했다. 삼부회라는 것은 어, 성직자, 귀족, 그리고 시민. 시민이라는 것은 도시 사람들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어, 회의를 한 게 삼부회인데, 이때는 삼부회라는 게 연설을 듣고 승인만 하는 형식적인 모임이었다. 그러니까 국왕이 자기의 행실을 정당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았다. 유대인들은 그 예외적인 대우를 받았어요. 자, 어, 보통 사람들은 이제 이교도와의 어떤 통상 같은 것을 할 수가 없었는데 유대인만 예외로 했다. 왜냐하면 통상이 필요했기 때문에 한 거죠. 그 다음에 그 이자 대금업을 성경에 보면은 금을 금하고 있어. 그런데 이제 유대인만 이것을 할 수 있게 특권을 준 거죠. 그런 그런 이제 시스템이 중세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이 세기 때부터 교육기관이 파리에 많이 생겼다. 그래서 뭐 파리 대학, 예? 이런 게 생기고, 로베르 드 소르본이 어, 꼴레주를 창설했다. 그다음에 이제 논리학이 아주 중요한 학문이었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 심취했었다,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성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 신앙하고 이성을 접목시키려고 했어요. 신앙이라는 것은 계시의 진리예요. 계시. 근데 그것을 논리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그런 시도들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무훈시, 아, 음유시인들이 성과 거리의 광장을 돌아다니면서 무훈시를 읊었다. 그 다음에 어, 애정을 주제로 한 문학이 생겼다. 십자군 시대에 영주가 성을 떠나 있는 기간이 많으면서 시동이라든지 아니면 성직자, 요 사람들이 이제 영주 부인에 대해서 애정을 품는데 이제 그걸 뭐 마음만 갖고 있는 거죠. 그것을 이제 표현한 그런 것, 문학이 생겼다. 그리고 또 무훈시와 반대로 어, 풍자적인 시가 생겼다. 왜 그러냐면 이제 기사들이 어, 이제 사람들을 멸시하고 이런 어떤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그걸 이제 보기 싫은 거죠. 그래서 그런 반감에 의해서 풍자시가 생겼다.
그리고 이제 중세에는 종교가 모든 사상의 중심이었다. 그래서 그 종교 관련 건축물하고 조각 이런 것이 주요 예술이었다. 그래서 대성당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이때 이때는 사람들이 문맹이 대부분이었으니까 어, 대성당의 벽과 벽과 출입구에 그 교리에 관한 조각을 새긴 거죠. 그래서 도덕적인 내용이나 죄인에 대한 형별, 형벌 내용을 어, 그 성당의 조각에 표현해 놓은 거죠. 자, 그리고 뭐 음, 고딕 양식이라고 하는데 어, 그건 뭐냐면은 외부 기둥을 이렇게 세워요. 외부 기둥을 세워가지고 이런 그 탑 같은데 이제 이 벽을 외부로 이제 기둥을 해놔가지고 이 탑 여기에 있는 벽을 허물고 거기를 스테인드 글라스로 채우는 그런 양식이 발달을 했다. 고딕 양식. 어? 그리고 이제 대성당을 도시마다 지었는데 그것은 이제 신앙, 어, 그 뭐야 상인들이 동업조합에서 어, 돈을 부담해가지고 대성당을 각 시마다 건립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카페 왕조가 진행이 되다가 어, 샤를 사 세가 죽고 나서 이제 후계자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 세 명의 후보자가 나와. 프랑스의 공주 이사벨라의 아들 이자 프랑, 어, 필리프 사 세의 손자인 영국왕 에드워드 삼 세. 이게 그 후보자 중에 한 명. 그리고 잔드 나바르의 남편이자 루이 십 세의 사위인 필리프 데브루가 이제 또 하나의 후보. 또 하나는 필리프 삼 세의 손자 필리프 드 발루아가 이게 있었어요. 근데 에드워드 삼 세는 이제 영국 왕이니까 사람들한테 그 반감이 있었던 거야. 안 돼, 그래서 안 됐죠. 그리고 이제 잔드 나바르의 남편 어, 남편이니까 이것은 왕족이 잔드 나바르인 거예요. 그래서 그 왕족의 남편, 이게 뭐 아들이나 형제가 아니고 남편이 왕이 되는 경우는 없었기 때문에 이것도 아웃이 된 거지. 그 다음에 필리프 드 발로아. 필리프 삼 세의 손자인데 왜 카페가 아니고 발로아였겠어요? 그 어머니 쪽이 왕족이었겠죠. 그래서 이제 필리프 드 발로아가 왕이 된다. 음, 그래서 카페 왕조가 끝나고 발로아 왕족이 시작이 된다. 근데 이제 영국왕 에드워드 삼 세는 일단 그 발로아의 왕위 계승을 승인하는, 하고 나서 그다음에 전쟁을 준비했다. 전쟁의 원인은 플랑드르 지방이었다. 플랑드르 지방이라는 것은 어, 지금의 벨기에 지방이 이제 플랑드르 지방이에요. 여기가 이제 영국하고 프랑스 역사에서 중요한 부분인데 요, 요 부분을 영국이 가졌다가 프랑스가 다시 가졌다가 뭐 이런 게 반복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어, 영국에서는 양모가 생산되고 플랑드르에서는 방직공업이 발달을 해가지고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서, 영국에서도 이 땅이 필요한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뭐 프랑스 쪽이니까 프랑스에서도 여기를 계속 차지하려고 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시민들은 뭐 상인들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영국을 지지했다. 본인들의 수입이 딸려 있으니까. 그래서 필리프 육 세, 필리프 육 세가 아까 그 필리프 드 발로아예요. 그 왕한테 왕위를 달라라고 에드워드 삼 세가 요구를 하면서 백년 전쟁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드워드 삼 세는 기엔의 교두보를 만들고 어, 노르망디의 군사들을 상륙시키고 북부 프랑스로 진격해서 약탈하고 플랑드르 지방으로 후퇴하려고 했는데 어, 센강의 다리가 끊겨서 푸아시까지 돌아갔다. 귀엔이 여기라 그랬어요. 여기에 교두보가 있었고 북부로 진격한 다음에 플랑드르로 이제 갈라 그랬는데 이 센강, 어, 센강의 다리가 끊겨가지고 푸아시까지 갔다. 그래서 푸아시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직접 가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간 거죠. 그래서 시간을 번 필리프 육 세가 이제 신하들을 소집해가지고 크레시의 아브빌에서 대결했다. 크레시의 아브빌.
여기 보면 이제 이쪽 여기에서 이제 어, 전투를 했다는 거죠. 근데 어, 전투라는 것은 항상 그 전쟁 기술의 발전과 함께 진화를 하는데 어, 프랑스는 이제 창칼로 싸우는 그런 기사였는데 영국 보병이 이제 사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제 그게 게임이 안 돼가지고 영국이 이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랑스가 약간 구식 전쟁이었다는 거지. 그리고 에드워드 삼 세는 칼레를 점령한다. 칼레가 어디냐면 영국이랑 진짜 가까운 요, 요 부분을 이제 점령하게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에드워드 삼 세 때, 에, 아니, 에, 에드워드 삼 세 말고 에드워드 삼 세의 장남 흑태자 에드워드가 있어요. 그 사람이 또 보르도와 노르망디를 연결하려고 한다. 랑그도크를 점령하고 푸아티에 방면으로 진격해서 프랑스 군을 격파한다. 어, 랑그도크가 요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 푸아티에 요, 요, 요쪽으로 진격을 해가지고 프랑스 군을 격파한다. 그때 프랑스 왕 장 이 세가 포로로 잡히고 어, 왕태자 샤를이 이제 섭, 섭정이 된다. 이런 거예요. 자, 샤를은 이제 패전을 했기 때문에 어, 왕실의 권위가 약해지면서 그 성직자와 상인들이 어, 삼부회로 이 정치를 왕권을 이제 제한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랑 지역의 주교 로베르 르 코크하고 파리의 상인회장 에티엔 마르셀, 이 사람들이 삼부회의 관리를 받아라 라고 이제 한 거죠.